7월 21일 금요일 예레미야서 7장 16절로 29절 기대를 거두시는 하나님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그 이유를 또한 밝히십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으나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등을 돌려대고 얼굴을 향하지 아니한 것입니다. 그들이 목을 굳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허튼 탐욕의 신 우상을 쫓아 그들이 열심을 내고 있었던 것이죠. 이제 진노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16절부터 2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였느냐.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나를 경노하게 함이냐, 자기 얼굴에 부끄러움을 자취함이 아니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진노와 분노를 이곳과 사람과 짐승과 들나무와 땅의 소산에 부으리니 불같이 살라지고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너무도 충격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하지 말라, 유다를 위해 기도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는 것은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도 허용되었던 바 있죠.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런데 이제는 기도조차 듣지 않겠다라고 선언하시는 것이죠. 예레미야가 유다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을 것인데 그 기도를 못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말라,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간구하지 말라 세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시고 내가 네게서 듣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하시는 것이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17절이죠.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느냐. 유다 성읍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보지 않느냐?
그것이 얼마나 불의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거스르는 일들이 대낮에 유다 성읍과 예루살렘 거리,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그 예루살렘 거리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너는 보지 못하느냐? 그러니 이제 더 이상 기도하지 말라. 그들이 이제 돌이킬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우상숭배하는 그 모습을 적나라하게 밝히시는 것이죠. 18절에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자식들, 아버지들, 부녀들, 그 가정이 주체가 되어서 우상숭배를 하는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자식들, 아버지들, 부녀들, 모든 가정이죠. 가정 가정마다 정신없이 분주한 것이죠. 하나님을 향해서는 등을 돌리고 그 말씀을 듣지도 않고 거절하는 그들이 오히려 반대로 한 마음으로 가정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그 대상은 누구입니까? 하늘의 여왕이라는 것이죠. 자식들, 아버지들, 부녀들, 불을 피우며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니라. 사실 예레미야가 예언하던 시기에 요시야는 종교개혁을 한 아주 선한 왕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등장하는 4명의 왕들은 악한 왕들입니다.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비록 하였으나 그 가정 가정마다 그들은 숨어서 말이죠. 그렇게 나무를 줍고 불을 피우고 부녀들은 이 가정 안에서 은밀히 행해지는 우상숭배를 그 모두 밝혀내서 징계하는 것은 쉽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진 4명의 왕들, 특별히 여호야김, 시드기야, 그 시대에는 이런 것들이 마치 민간신앙처럼 그들에게 공공연하게 가정마다 이러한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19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나를 경노하게 함이냐, 자기 얼굴에 부끄러움을 자취함이 아니냐. 사실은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께 오히려 부끄러워지는 것이죠. 세상을 향해서도 부끄러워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이 자신들에게 얼마나 큰 부끄러움을 불러올 것인지를 그들은 알아야 하는 것이죠. 20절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진노와 분노를 이곳과 사람과 짐승과 들나무와 땅의 소산, 사람뿐이 아니라 짐승과 들나무와 땅의 소산까지, 그 환경까지 불같이 살라지고 꺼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하늘의 불을 내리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아버지들이 몰래 불을 피우며 부녀들이 가루반죽해서 거기에 과자를 굽던 그 불, 그 불이 이제는 하늘로부터 그들의 땅의 소산과 들나무와 짐승 그리고 사람에게까지 쏟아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이죠. 이들의 혼합주의적 신앙입니다. 우상숭배입니다. 그들의 탐욕으로 만들어낸 우상들이죠. 이기적인 그러한 심정으로 그들은 분주했던 것이죠. 이런 우상 숭배, 이것이 우리 가운데서 공공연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천주교가 불교와 같이 행사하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불교나 천주교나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구원이 있다는 것이죠. 마리아를 사실은 음란하게 섬기는 것이 마치 하늘의 여왕을 섬기는 것 같습니다. 그때 하늘의 여왕은 학자에 따라서 가나안의 여신 아낫, 그 아낫의 우가릿 문헌에 등장하는 이름은 높은 하늘의 여왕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가 하면 그들이 앗수르와 바벨론의 여신 아스타롯, 워낙 그들의 국력이 강했기에 그 아스타롯을 숭배했을 것이다 라고 여겨집니다. 그들이 바벨론에 끌려가고 심지어는 애굽으로 도망가서도 그 아스타롯을 섬겼을 것이다 라고 주석가들이 주장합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을 보고도 그들은 이제 하나님 앞에 예레미야를 떠올리며 돌이키기는커녕 우상을 들고 피난길에 오르기까지 하는 그런 악함이 그들에게 있었다라고 주석하는 주석가들이 있죠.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들에게 진정으로 진심으로 바라셨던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시죠. 그들이 드리는 종교 의식, 제사, 그런 행위보다는 그들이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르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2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야 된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자신들의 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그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할지라도 그들이 너희에게 순종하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그들을 불러도 그들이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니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민족이라. 진실이 없어져 너희 입에서 끊어졌다 할지니라. 너희 머리털을 베어버리고 벗은 산 위에서 통곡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그 노하신 바 이 세대를 끊어버리셨음이라. 이제 21절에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십니다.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이 말씀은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이것은 표준새번역은 의역을 했죠. 표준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번제물은 다 태워서 나에게 바치지만 다른 희생제물은 너희가 먹는다. 그러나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번제든 무슨 제사든 고기는 너희가 다 먹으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희생제물은 그들이 서로 나눠 먹죠. 예, 드려야 될 부위는 드리고 그리고 나눠 먹을 부위는 나눠 먹습니다. 그러나 번제는 모두 태워 드리는 것이죠. 남김없이 태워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희생제물을 먹으며 희희낙낙하면서 사실은 번제는 형식적으로 드리고 있었다는 것이죠. 번제의 그 전적인 헌신은 그들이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번제든 무슨 제사든 고기는 너희가 다 먹으라는 것이다 라고 번역하고 있어요. 더 기가 막힌 번역은 사실은 공동번역입니다. 공동번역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서 선언한다. 친교제에다가 번제를 보태어 바치고 그 고기를 처먹으라. 친교제에다가 번제를 보태어 바치고 그 고기를 처먹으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감정을 그대로 실어서 번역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지치지 않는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향해서 귀를 막고 등을 돌리고 얼굴을 돌려버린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오래 기다리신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시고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 코앞에 닥쳐온 것입니다. 22절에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고 내가 희생제사나 번제보다도 23절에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내 목소리를 들으라. 목소리를 듣는 것이 제사보다 중요하다. 그리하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했으나 들으라는 것입니다. 먼저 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야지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24절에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들으라. 23절에 24절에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26절에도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반복되는 표현이에요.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하여 결과 어떻게 했습니까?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으며, 얼굴, 동행과 임재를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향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내 얼굴을 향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동행과 임재를 소망하는 것이요, 얼굴을 돌린다라는 것은 거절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얼굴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제사보다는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뜻을 받기 원하셨어요. 얼굴 보기를 원하셨으나 그들은 등을 돌려대는 것이죠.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오늘까지 내 종 선지자들을 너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않으며 귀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결과 목이 굳어진 것이죠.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돌리지 않는 것이죠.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조상들이 광야에서 말이죠, 애굽으로 돌아가자 뭐 이런 주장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모세에게 온전히 자원해서 순종만 하지는 않았어요. 때로는 거스르고 반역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말을 따랐죠. 모세의 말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제 이사야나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들을 죽입니다. 죽여버리는 것이죠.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않으며 귀 기울이지 않으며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할지라도 그들이 너에게 순종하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그들을 불러도 그들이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니. 불러도 대답 없는 것이죠. 28절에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민족이라 진실이 없어져 너희 입에 끊어졌다. 진실이 없어. 진실 에무나입니다. 참이라는 것이죠. 진실 참, 확고함, 견고함이죠. 도저히 그러한 모습은 그들의 입에서 끊어졌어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29절에 너희 머리털을 베어버리고 벗은 산 위에서 통곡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그 노하신 바 이 세대를 끊어버리셨습니다. 그러니까 머리털을 베어버리고 벗은 산 위에 통곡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간절함이라기보다는 회개보다는 그들이 한탄하는 모습이에요. 한탄하라는 것입니다. 머리털을 베어버린다. 나실인은 머리털을 베지 않습니다. 여인에게 머리털은 영광입니다. 자랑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머리털을 베어버린다는 것은 나실인이 머리털을 베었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그렇게 된 것이죠. 머리털을 베어 벗은 산, 벗은 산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상들에게 제사하던 그 산이죠. 그곳에서 통곡이나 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노하신 바 이 세대를 끊어 버리셨음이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얼굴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는 것입니다. 얼굴을 들고 하나님을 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는 것이죠. 매일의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간이 하나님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세상에게 빼앗기고 우상에게 다 있다면 우리는 늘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향해 돌이켜야 합니다. 형식적인 회개나 값싼 뉘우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실함, 진실함, 참됨, 확고함, 견고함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쫓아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하며 말씀을 쫓아 순종하는 삶으로 반응하는 것이 우리에게 생명인 것이요 기쁨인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참 우리의 영혼의 내면 깊은 곳에 만족과 평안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오직 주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반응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 오늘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 듣는 이 시간이 우리에게 형식적인 시간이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을 향하는, 하나님을 구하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동행을 결심하고 결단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의 마음과 영혼에 새기는 이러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의 삶도 오직 주 성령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던 하나님의 뜻을 묻고 행하고 말하는 우리의 생애, 우리의 삶, 우리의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